정글은 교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교튜브. 저튜브죠.
예크! 교튜브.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아니 어떻게 이 판에 지냐고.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고마워. 다이아 사는 골드 사동급. 투표원들 찐지님 별풍선 50개 룰렛 결과는?
와 근데 골드 존나 아씨 정글한다 그냥. 요즘 정글이 중요한데 존나 못해 그냥 개.
민규형 뭐하야? 골드 이제 플레가는 방송하자.
아 아니 존나 못해 리신 새끼들이 강타만 쓸 줄 알고. 와 내가 보여준다 개새끼들.
조카콜라
아 진짜 내가 정글한다. 아 존나 답답해서. 아니 왜 생각 없는데 정글하지? 아니 좀 아 진짜 답답하네.
님 별풍선 5개 교마엉. 자빙님 별풍선 10개 교마엉. 미션 하실 건가요? 유밑줄요.
무슨 밑줄이에요 형님?
킬데스 X100
콜 바로 하지 바로 하지.
키키키키키. 그 저격 트롤 이름이 김민교야.
아니 씨발 이거 왜 안 하냐고 맨날.
저격
나는 쇼진의
2KGS님 별풍선 5개 교마엉. 나 군대 100일 됐는데 100일 지나도 넌 변한 게 없구나. 화이팅. 야 민교야 그거 해봐. 플레 절대 못가.
이를 그딴 식으로 쓰냐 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 아우 씨. 스킬 샷으로 근데 그 피드백 하는 거 아니에요. 바이게 못 먹게 이거. 와 바이게 못 먹게 하라고 에코야. 가는 중 해. 야미. 그래 하면 되잖아. 오더야 이게. 이게 오더라고. 이거 먹을 때 간다. 피지컬 차이 그냥. 이게 정글 차이야 이 새끼야. 이게 정글 차이. 턱 가면 따잖아 또. 기다려. 너 죽지 마라.
비비 샤부지님 별풍선.
죽으면 죽인다 진짜. 또 시작이지 또 시작이지. 그래서 빠져.
이렇게 이겨도 후반 가면 질 것 같은 기분은 뭐지?
이겨준다고.
자칭 마스터라는 놈이 골드.
정글 차이 내준다고. 어라 이거.
끝났잖아. 킬까지 떠먹여줬어 일부러. 와드는 일부러 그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진짜 센스 있는 사람들 알아볼 거야. 뭐냐면 상대 제라스가 그 거시기가 있잖아, 스턴이. 그리고 일부러 와드만 박아갖고 제라스가 그 E 던지는 거 유도. 그러니까 이거 아는 사람들 알아요, 이 센스를. 모르는 사람들 모르고. 어? 선 넘는데? 끝났다니까. 이겨준다니까. 내 미드는 챌린저로 갈수록 잘 먹히고 내 정글은 진짜 다이아까지 양아.
비비샵
자, 미드 잡았죠? 피지컬 족밥 새끼야 다운. 게임 얼마나 쉽냐 얘들아. 이렇게 하니까. 전라인 다 터트려놨죠? 게임 그냥 10분 만에 끝났죠? 미드는 진짜 말하지만 높은 티어 갈수록 먹힌다니까. 죽어 그냥 이 새끼야. 난 여기까지. 끝이야 얘들아, 끝이야 그냥. 이게 교신이야. 야, 아니 당연한 거야.
교신 뭐야 장두각 지렸네.
이거 각 보고 있었잖아 내가 일부러.
유튜브 보고 배웠냐 민교야.
독학이요. 까비. 커트. 피지컬이야 그냥. 끝. 정글 차이. 아, 오랜만에 스트레스 풀리네. 아, 답답해. 어우, 답답해. 이 마이너스.
다빙님 별풍선 1000개 고마워.
아이고 자빙 형님.
몸까지 미션풍 입금 완료.
아이고 자빙 형님. 이게 교신이야. 야. 끝.